안녕하세요. 밴쿠버 신규분양 퀸 서수지 부동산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칠월입니다. 제가 캐나다 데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칠월의 전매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유월 전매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 혹시 제 전매 영상 기다리신 분 계실까요? 사실 유월 달에도 제가 영상을 너무 올리고 싶었는데 마땅한 매물이 없었어요. 특히 유월 달에는 그 버나비의 길모어 플레이스 그리고 랭리의 더 타워 요 두 개의 프로젝트의 전매 매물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외에는 마땅히 추천해드릴 매물이 없어서 제가 유월 달은 건너뛰고 칠월이 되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히 로히드와 버키틀람 지역의 one bedroom만 추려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주택 구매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당장 이제 곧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적당한 투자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매물이 아닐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제가 low-rise 매물을 볼 때는 꼭 air conditioning이 있는 걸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바로바로 시작해볼게요. 세 개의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버키틀람 지역의 진주 매물입니다. 이 진주 건물은 high-rise 고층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당연히 air conditioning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온 전매 매물은 one bedroom, one bathroom의 십삼 층 유닛이고 동향을 보고 있는 유닛이에요. 실내 사이즈는 오백일 square feet, 그리고 실외 발코니 사이즈는 칠십팔 square feet이고요. 진주는 내년 완공 예정입니다. 이 유닛에 parking 하나, storage locker 하나 포함되어 있고요. 지금 seller가 원하는 금액은 오십구만 불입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매 매물의 경우는 seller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가격 조정이 가능하니까요. seller가 이 금액에 원한다고 하더라도 저희 바이어로서 오퍼를 넣을 때는 이 seller가 원하는 listing 금액보다 훨씬 더 낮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자, 다음 두 번째 추천 매물인데요. 이거는 사실 전매 매물이 아니고 분양 매물이에요. 지금 개발사에서 판매를 하고 딱 하나 남은 마지막 one bedroom unit인데 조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프로젝트 이름은 아반드라고 하는 프로젝트고요. 버키틀람 지역에 있고 주소는 육이삼 켈시 애비뉴입니다. One bedroom one bathroom이고 지금 분양가가 오십구만 구천 불이거든요. 근데 안에 실내 사이즈가 오백오십구 square feet로 굉장히 넓어요. 거기에다가 일 층 ground unit이에요. 그래서 엄청 넓은 발코니까지 가지게 되시고요. 이 발코니 사이즈 백이십오 square feet입니다. 지금 동향 향하고 있고요. 그리고 air conditioning 포함되어 있고요. 이브이 parking 하나 그리고 storage locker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되게 많은 옵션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full size appliance 그리고 팬트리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집 딱 들어오면 entrance에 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key nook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smart lighting, 핸드폰으로 조절할 수 있는 smart lighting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linen closet 그리고 closet master bedroom에 closet built-in 요 organizer까지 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공 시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내년 가을 정도의 완공 예정이고요. 관리비는 약 이백사십육 불 이렇게 지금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deposit은 오 퍼센트만 내시면 되니까요. 계약하실 때 오 퍼센트 내시고 그리고 나서 내년에 완공하실 때 나머지 다 잔금 준비하시면 되니까 정말 정말 첫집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그런 매물인 것 같아요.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전매 매물은요, 덴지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오월 달에 덴지 프로젝트 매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완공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One bedroom one bath unit이고요. 지금 사십구만 구천구백 불에 나와 있어요. 실내 사이즈가 사백칠십사 square feet, 그리고 바깥에 발코니는 육십 square feet이고요. 어, top floor 육 층 건물 중에서 가장 높은 층 육 층에 있어요. 방향은 북향을 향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strata fee는 이백삼십 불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고 유닛에 당연히 EV parking 하나 그리고 storage locker 하나 포함되어 있고요. 이 덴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봄에서 여름 사이에 완공 예정이고요. 육 층 low-rise 콘도지만 목조주택이 아니고 steel frame으로 건설이 되기 때문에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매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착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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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칠월의 전매 매물 세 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로히드와 버키틀람 지역의 one bedroom만 좋은 걸로 쏙쏙쏙 골라봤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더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좋은 전매 매물 없나 찾아본 다음에 여러분들과 팔월 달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